저 앞쪽에 보이는 지금 통로 쪽으로. 자, 히트! 오케이. 저 가까운 데서 지금 뭔가 물었는데, 이야, 이 무게감이. 자, 히트.
장비도 가지고. 자, 오늘은 통영 연화도에 볼락 낚시를 하러 출조를 와보았습니다. 현재 바람은 조금 불고 있는 상황이지만 조류소통이 상당히 좋고 포인트가 광범위해서 볼락을 공략을 해볼 만한 포인트가 많아 보입니다.
자, 합사는 영 점 일 호에 쇼크리더는 영 점 육 호로 미리 체결을 해놓았고요. 삼 그램 지그헤드에 이 인치 사딘으로 해서 첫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자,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데 앞쪽으로 한번 멀리 쳐가지고 공략을 좀 해보겠습니다. 낚시하기가 생각보다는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싶은 상황입니다. 그래도 볼락의 입질을 한번 유도를 해봅시다. 물색이 좀 청물기가 있는데 근래에 이제 사리 물 때까지만 해도 물 색깔이 이렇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거의 가까이 왔는데도 따로 뭐 반응이 없네요. 자, 히트! 오케이. 저 가까운 데서 지금 뭔가 물었는데, 이야, 이 무게감이 볼락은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왔다. 이야, 바로 발밑에서 사이즈 좋은 게 지금 물었어요. 어이구야, 노래미가. 오따. 오. 아, 스타트 좋아. 씨알 좋은 노래미가 한 마리 나왔다.
옳지. 야, 따야. 사이즈 좋다.
자, 씨알급 노래미 스타트합니다.
바람만 안 불면 뒷자리 여기 한번 해볼 텐데 정말 오늘은 좀 힘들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쉽네. 저 앞쪽에 보이는 지금 통로 쪽으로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자리 고기는 일단 백 퍼센트 있습니다. 방금 입질도 받았고 잡아볼게요. 아이고, 빠진다. 아, 입질이 오는데 히트. 고기는 있어요. 무슨 고기인지 보자. 아이고, 볼락인데 씨알이 조금 작은 애들이 있나 봅니다. 이런 건 살려주고 조금 더 큰 애들 공략을 해봐야겠죠. 아, 딱 바람이 꽤 불어가지고 저쪽에 지금 왼쪽 끝에 공략을 하려고 저쪽으로 던지면 바람에 의해 갖고 오른쪽으로 채비가 좀 안착이 되네요. 일단은 입질은 들어오니까. 자, 히트. 아니어서 그런가 낚시를 좀 해볼게요. 어, 좋다. 완전 끝내주게 채비가 지금 들어갔거든요. 직벽 끝으로. 그런 데서 사이즈급이 돌틈 사이 숨어 있다가 나와가지고 물어줘야 되는데. 자, 히트. 오케이. 야, 이거 좀 괜찮은 것 같다. 어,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씨알이 좀, 오야, 볼락 사이즈 좋다. 옳지. 오, 씨알 좋은 거 있었네. 야, 씨알 좋은 거 있었습니다. 자, 이게 거의 이자 턱걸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을 잘 공략하면은 어, 손맛을 좀 볼 것 같아요.
저기 완전 직벽에 넣으니까 씨알 되는 볼락이 지금 반응을 해주네요. 히트. 바람이 많이 부는 게 좀 많이 아쉽긴 한데, 오케이. 자, 킵 되는 사이즈도 나와주고, 자, 웜 길이 조금 줄여가지고 삼 그램 하니까 딱 끝에 정확하게 도달하네요.
히트. 좀 깊은 데서 끌어올리니까 손맛이 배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볼락 개체는 엄청 많은데 킵 사이즈 안 되는 게 꽤 많네. 웜을 좀 질기게, 웜 색깔이 경계, 경계심을 일으키나 봅니다. 안 물어요. 자, 스타팅. 이제 주변이 조금 조금 어두워지거든요. 한번 봅시다. 아따, 입질이 오는데 짜치들이 꽤 많아요. 히트. 오, 야, 힘 좀 좋다, 야. 야, 힘 좀 좋다, 야. 오, 씨알 낸다. 옳지. 시큼한 게 아주 좋습니다. 아따, 바늘에서 빼면서 이게 그거 돼버리네, 다. 자, 예쁜 볼락. 오케이, 이거 킵은 되겠습니다. 힘 좀 쓰네요. 오케이, 좋다, 좋다. 아이고, 노래미 안 좋다. 크면 또 몰라.
저 안쪽에 약간 물 있는 데다. 그래요? 어.